반갑습니다. 사회학의 이해, 오늘은 제12주차 우리 사회 계층, 사회 계급 이 부분을 우리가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늘날에 무슨 뭐 계급이 있냐? 뭐 그렇게 이제 볼 수 있지만, 그러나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그 세력, 뭐 집단, 그죠? 그걸 뭐 계층이라고도 할 수도 있고, 뭐 그런 것은 여전히 존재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자, 우리가 왜 이런 그 계층이나 계급 이런 것을 이야기하느냐 하면, 그죠? 항상 이게 불평등이 문제가 되기 때문이죠. 우리 사회는 뭐 이래 층을 짓잖아. 초딩들도 좀 층을 짓고, 그죠? 뭐 다 머리가 굵은 그 성인들도, 그죠? 뭐 파당을 지어갖고, 그죠? 뭐 층을 만들고, 그죠? 예. 뭐 그렇게 하고 있죠. 사회에는 이런 뭐 개인이나 집단, 그런 것에 불평등을 가져오는 어떤 그룹, 계층 뭐 이런 것이 있어 왔다. 자, 그런 것을 우리가 넓은 의미로 계층이라고 할 때, 계층에는 어떤 게 있냐? 유형, 그죠? 신분제에서 말하는 계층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그 다음이 없네. 예. 현대에는 귀족제가 뭐 유럽에도 좀 있고 그러긴 하죠. 그러나 뭐 그렇게 특권을 과다하게 부여하는 뭐 그런 귀족제, 신분제로서의 귀족제는 뭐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뭐 양반, 우리나라의 양반제도 이것도 뭐 없죠. 그 다음에 그러나 이제 오늘날 인도에는 아직도 약간 요런 신분제적인 요소가 강하게 좀 남아 있어요. 그죠?
뭐 그림에 보시듯이, 그죠? 자본가들하고 노동자 계급들의 이제 차이를 그림으로 이렇게 표시했네요. 그죠? 자, 이런 그 차별의 대표적인 그런 신분제가로서 인도에는 이제 카스트가 있는데, <clears throat> 뭐 이게 계층이 있는 것은 뭐 별 문제가 없지만 그것을 가지고, 그죠? 불평등을 가져오는 차별을 하는 점에서는 그게 이제 문제죠. 지금의 유럽의 그 귀족제는 이제 그 차별을 하는 건 아니니까 신분제로서의 귀족제라고 말할 수는 없는데, 인도는 아직도 이런 요소가 있다. 그죠? 그러면 인도는 왜 그런 이제 신분제가 아직도 유지가 되고 있느냐? 그거는 내가 볼 때는 사회가 폐쇄적이라서 그렇죠. 우리가 조선시대나 중세나 신분제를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사회가 폐쇄적이기 때문에 그렇죠. 불평등을 이제 조장할 만한 그런 여건들이 있고, 뭐 그런 여건들이 조성이 되니까 그런 계급이 존재하는 건데, 인도도 마찬가지죠. 인도도 어떤 주변에 보면은 이게 뭐 어떻게 보면은 경쟁을 하거나 뭐 이럴 그 기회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죠? 어떻게 보면 세계화가 덜 돼 있고, 그죠? 개방이 덜 돼 있고, 폐쇄적인 사회니까 여전히 이제 이런 계급제가 존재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몽골군도 그 산맥이 가로막혀 있는 관계로 몽골군도 인도에 아마 침입을 못했죠. 뭐 안 간 곳이 없는데 몽골군이. 뭐 일본은 뭐 태풍 때문에 못 갔고, 그죠? 인도는 그 산맥 때문에 이제 넘을 수가 없어서 못 갔고, 뭐 그런 것이 폐쇄적인 사회를 형성하게 한 좀 원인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죠? 이게 이제 인도에는 뭐 이런 계급이 있는데, 뭐 수드라가 이게 좀 낮은, 그죠? 계급인데, 수드라의 경우에는 이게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권리도 없어요. 그죠?
그나마 이게 수드라는 최하층으로서 이게 계급은 있지만은 이 계급에도 들어가지 않은 또 그런 계급도 있습니다. 그죠? 예. 그게 이제 불가촉 천민이라고 그래서 이게 달리트라고 그러는데, 그죠? 예. 뭐 이런 계급도 있습니다. 뭐 우리가 카스트는 신분 계급으로 좀 이해하지만은 뭐 인도에서는 약간은 씨족으로서의 성질이 강하다 이런 식으로 좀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맨 밑에 그 계급인 수드라도 이게 학습권이 없는데, 뭐 요사이는 그렇지 않지만 학교도 못 가고 뭐 이랬는데, 불가촉 천민인 달리트는 오죽하겠습니까, 그죠? 예. 사회가 불합리할수록 이런 이제 계급이 존재하는 거죠. 그러나 이제 오늘날 인도도 이런 이제 급격한 사회 변동이 이제 오고 있죠. 수직적인 카스트 제도에서 수평적인 산업사회, 도시사회로 지금 이동을 하고 있다. 그것도 인도도 초등학교까지는 무상의무 교육이 시행되고 있기 때문에 걔들도 이제 학교에 갈 수 있는 거죠. 심지어는 인도의 그 소외계층의 그 대학 우대 입학 제도 이런 것도 있어요. RTE 뭐 이런 게 있어갖고 지금 인도는 뭐 대학 가는 게 매우 힘든데, 근데 이제 그 근대적인 RTE 제도를 도입하니까 이 대학의 25%면 상당한 이 비중인데, 그거를 사립학교 정원의 25%를 소외계급에 할당한다. 그래서 명문사립학교에 진학도 가능하다. 그래갖고 지금은 여기에 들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못 사는 신용을 하고 일부러 못 살려고 노력하는 뭐 그런 뭐 해프닝도 지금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시골에는 뭐 이런 신분제가 아직도 강하게 남아 있고, 도시는 이제 뭐 그런 계급 간에 혼인도 가능하고 뭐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급격히 사회가 변하고 있다.
어느 사회나 빈부의 차이는 존재하죠. 존재합니다. 근데 이제 사람들은 이게 그 불평등에 대해서 민감하죠. 상대적인 박탈감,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초래될 수 있기 때문에 빈부의 차이는 가급적이면, 그죠, 극복되어야 할 과제다. 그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뭐 그 계층, 계급이 생겨나게 되는 원인은 뭐냐? 신분제. 그죠? 태어날 때부터 뭐 양반으로 태어나고, 저 그런 거 있죠. 그죠? 전쟁에서 지면 또 이렇게 노예가 된다든지 하는 과거에 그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것들은 어떤 출생, 전쟁 이런 것 때문에 불평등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또 이걸 과거에는 이게 자연스럽다 이렇게 이제 본 것이죠. 그러면 이제 아까 그 뭐 태어날 때부터 신분을 타고난다. 계급이 주어진다. 막스는 또 이게 재산관계, 생산수단이 있냐 없냐, 그죠? 자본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갖고 태어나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이게 이제 신분의 차이가 발생한다 이렇게 보는 거죠. 우리가 뭐 얼마 전에 이건희 회장이 사망하고 그 상속세가 한 10조 된다 이러니까 그 일부 경제신문에는 야, 뭐 상속세 그런 걸 없애야지 뭐 이런 이제 황당한 이야기를 그 신문이 하고 있는데, 그 경제신문들은 그 너무 그 자본가들의 눈치만 본다고 황당한 그런 기사를 좀 많이 쓰고 있는데, 그죠? 그런 어떤 이런 생산수단, 자본이라든지 이런 것을 갖고 태어나는 경우에는 일단 유리한 입장에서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불평등은 가급적이면 없애기 위해서 상속세를 지금 한 50% 이렇게 과세하고 있거든요. 뭐 또 집 한 채 이런 것도 과세도 안 해요. 비과세 대상이고, 과세하더라도 또 50%만 과세를 해. 그죠?
그러니까 그런 어떤 집이나 자본이나 이런 것을 처음부터 상속받아서 보유하고 있는 애들과 그렇지 않은 애들의 차이는 분명히 있는 거죠. 그런 것들이 이제 점점 심해지면 우리 사회가, 그죠? 불평등한 사회 이런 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상속세 같은 경우는 강화돼도 부족한 판에 뭐 상속세를 없애자 이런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는 우리 사회학을 공부한 그 입장에서 보면 황당한 이야기죠. 황당한 이야기입니다. 그런 것을 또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아. 그죠? 그래서 우리가 사회학을 공부한 입장에서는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이제 이게 이제 황당하다, 그렇게 이해를 좀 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런 계급 계층을 이게 보는 시각이 좀 있을 수 있어요. 그걸 어떻게 보면은 당연하다고 보는 그런 그 계급이 주어지는 거, 그죠? 그런 걸 당연하다고 보는 입장도 있습니다. 그죠? 그걸 기능주의라 그래요. 그죠? 구조기능주의. 걔들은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사회는 하나의 체계다, 구조다 이거야. 그 구조이기 때문에 균형과 안정을 강조합니다. 변화를 싫어하는 거죠. 있는 그대로의 구조, 있는 그대로의 상태를 가져가자 이런 입장이기 때문에 차별적 사회계층 필요하다 이런 입장입니다. 노예제 필요하다, 계급이 필요하다 이런 입장이죠. 사회가 안정적으로 되기 위해서는 공동체 의식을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사회 변화는 급격히 일어나면 안 된다 이거죠. 그죠? 예. 그래 되면 이제 뭐 투표 이런 거 싫어하는 거죠. 그죠? 투표. 점진적, 누적적으로 사회가 변화돼야 되기 때문에 하루아침에 그 미국 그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선거에 의해서, 그죠? 집권 세력이 이제 바뀌는 거 이런 것들은 이제 이런 구조기능주의에서는 싫어하는 거죠. 싫어합니다. 변화를 싫어합니다. 그죠? 또 사회적 지위는 구조기능주의는 어떻게 보느냐 하면은 개인의 능력이다 이래 봅니다. 개인의 능력이다. 지가 변호사를 하는 것은 지가 잘나서 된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지가 어떤 지위에 있다는 것은 능력의 결과이기 때문에 그걸 뭐 그런 그 노력을 해서 얻은 것은 불평 좀 차이가 있더라도 당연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나 이제 그런 입장은 어떻게 보면 여기에서 보시듯이, 그죠? 현대판 신분제를 주장하는 거하고 똑같죠. 물론 합리적인 범위 내에서 어떤 뭐 우대를 한다 이런 거는 이제 괜찮지만 그런 선을 넘어서, 그죠? 불평등하다고 생각될 정도로 이렇게 이익을 준다, 혜택을 준다, 이런 것들은 이게 형평에 반하는 거죠. 반하는 겁니다. 자, 구조기능주의를 이제 비판하면 어때요? 그거는 정당하지 못한 목적론이다. 그죠? 기득권의 유지 이념에 불과하다. 기득권의 유지 이념. 주로 법률 뭐 이런 것들이 좀 그런 경향이 강하죠. 그죠? 예. 법이라고 하는 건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이 그 안에 법으로 이래 만드는 경향이 강하기 때문에 어떤 법이냐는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법을 만드는 국회의원의 다수가 어느 당이냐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국회의원을 잘못 뽑으면 그런 파당을 지어갖고 자기들에게 유리한 법을 만들어서 기존의 유리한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한 쪽으로 법을 만들기 때문에 국회의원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상한 사람들은 여러분들이 잘 보고 판단을 해서 표를 찍어야지. 그 잘못 찍으면 그것이 부메랑으로 되어서 날아옵니다. 그래서 이런 구조기능주의는 비판받아 마땅하죠. 또 다른 이론은 갈등 이론입니다. 우리 사회 현상에서 갈등은 중요하고 보편적이다. 아까 얘들은 그 갈등을 아주 싫어했지만 이런 갈등 이론에서는 이것은 중요하고도 일반적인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불평등에서 이런 그런 불평등이 쌓이면 사회 변동이 이제 일어나게 되죠. 트럼프 밑에서 살다 보니까 세상이 이상한 거지. 그러니까 이제 미국민들도 이제 표를 찍어서 반대표를 주는 거 아닙니까? 그죠? 물론 또 일자리를 많이 마련한다 이런 점에서는 또 트럼프에 혹해갖고 그런 어떤 그 표를 찍기도 하지만 그 인류의 어떤 기후변화라든지 공동선 뭐 이런 거를 위해서는 그 엉뚱한 친구가 아니겠어요? 자, 어쨌든 선거를 통해서 그죠? 예, 사회 변화를 실현한 거죠, 미국은. 그죠? 갈등 이론의 위력을 우리 미국 선거에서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아침에 기득권 세력이 정권이 바뀔 수 있다 이 말이죠. 옛날 같으면 이제 뭐 왕이 계속 해먹고 정신이 온전하지 않은 왕이라도 왕으로서 그 선조 보세요. 그죠? 걔들이 계속 지그들 나라다 이래갖고 이렇게 이제 이 조선이라고 하는 조직을 이제 수백 년 동안 이렇게 끌고 오니까 그 조직이 어떻게 했어요? 그죠? 물론 그 중간에 동학난 이런 게 있었는데 결국 이것도 성공을 하지 못했죠. 동학난도 그렇게 과격하지는 않았어요. 그죠? 갈아엎는다 이런 말은 없고 그냥 뭐 국태민안, 그리고 또 뭡니까? 뭐 서양을 몰아내고 뭐 이렇게 우리 것을 이제 회복하자 뭐 이런 이제 주장을 이렇게 했죠. 그것도 이제 그게 이제 받아들여지지 못한 점에서는 우리나라의 그 비극이 여기에서도 이제 있은 거죠. 그러니까 어떤 변혁 이런 걸 필요합니다. 사회 변화의 입장에서는 그때 이제 그 체제가 무너졌어야 되는데 일본 외세를 또 등에 업고 조선 조정이 그죠? 이런 변화를 이제 그 차단한 거죠. 자, 그래서 구조기능주의와 갈등이론의 대립이 있다. 뭐 변증법적 갈등론 이런 것도 그죠. 정반합, 뭐 A가 있었는데 B가 대립하고 그래서 새로운 C가 만들어진다. 뭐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그죠? 변증법적 갈등론, 이 막스적인 어떤 이런 사회 변화 이론을 이렇게 표현한 거네, 그죠?
자, 우리 사회는 이제 계급, 오늘날 뭐 계급은 거의 없고 계층 정도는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어떤 성격이 다른 사람들의 집단, 그죠? 그런 걸 계층이라고 하면 그런 것은 있다 이거죠. 자, 그런 계층을 두고 우리가 이제 구조를 파악을 하면 피라미드 구조, 다이아몬드 구조, 물방울 구조. 자, 그 아까 인도의 카스트 제도가 바로 전형적인 이 피라미드 구조죠. 그러니까 하층민의 숫자가 많고 위로 올라갈수록 이렇게 상층민의 숫자는 적습니다. 그죠? 뭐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사회 안정을 도모하는 그런 어떤 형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전근대적인 사회의 지배계층 구조다 이거죠. 그러니까 소수의 상부가 다수의 그 하층을 이제 착취하는 그런 구조가 되기 때문에 어쨌든 밑에 피지배 세력이 이제 다수여야 된다, 그죠. 다수가 소수를 착취할 수는 없으니까. 지금의 우리 사회는 어떤 구조입니까? 지금의 우리 사회는 이게 다이아몬드 구조다. 그죠? 중산층, 이 상층이 뭐 있다 치고, 중산층이 이제 있고, 밑에 이제 아주 극빈층이 소수를 이루는 이런 다이아몬드 구조다. 그렇게 좀 볼 수가 있겠는데, 이게 이제 점차 이제 그 AI나 또 오늘날의 그 불합리한 사회 구조의 영향으로 다이아몬드가 점차, 다이아몬드의 허리가 점차 밑으로 이래 내려오면 어떻게 됩니까? 물방울처럼, 그죠? 요렇게 이래 됩니다. 그죠?
그 뭐야, 우리 초콜릿 포멜의 항아리 형태, 항아리 형태가 좋네. 예, 항아리 형태, 항아리 형태. 밑이 평평한 항아리 형태로 가고 있다. 그렇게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뒤이어서 우리가 2강을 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